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5절, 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교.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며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9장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3개월째 되는 이제 그때 이제 르비딤을 떠나서, 르비딤이 평야라고 그랬죠. 평원. 그곳을 떠나서 그곳에서 이제 전쟁도 수행을 했고요. 아말렉을 쳐서 이기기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그들에게 시내 광야에 이르러서 그곳에서 장막을 치라 말씀하십니다. 앞에 시내산이 딱 보이고 하는 그 광야에서 이제 장막을 딱 친 거예요. 거기에 이제 기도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너희들과 언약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이게 시내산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십계명을 받는 그런 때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5절 6절 읽었듯이 나는 세계의 모든 그렇죠. 모든 것이 다 내게 속한, 나는 모든 것들을 다 만든 그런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를 하시면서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내가 너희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내가 삼아줄 거고 너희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아줄 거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때 모세와 모든 장로들이 다 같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하지요. 오늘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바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겠다. 이렇게죠. 하나님을 믿는 것은 바로 거룩한 백성으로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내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딱 바뀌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은 신분이 바뀌셨음을 믿으십니까? 예, 신분이 바뀌었으면 신분이 바뀐 모습으로 살아가야 돼요.
언제나 종노릇했던 그 애굽의 종노릇했던 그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규례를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때 어떻게 돼요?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제사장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중간 역할을 해주는 이렇게 역할을 하는 완전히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대제사장이라고 신약성경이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을 연결시키는 그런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거룩한 백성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고, 그렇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사장의 나라가 돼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우리는 동시에 준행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혼자서 묵상하면서 읽으면서, 이야, 그때 모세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너희에게 내가 시내산에 강림하겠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장막에서 쫙 나와가지고 그 하나님께서 강림하시는 시내산에 딱 그 뭡니까? 모세가 만나야 될 장소, 그 다음에 장로들이 올라올 장소, 그 다음에 백성들이 있어야 될 장소, 그 선을 딱 그래요. 그리고 그곳에서 나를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나팔을 불면서 내가 올 텐데 그 나팔 소리가 나면 너희들의 그 경계선을 넘어서지 말고 그곳에서 다 나와가지고 나를 기다리라. 근데 너희들은 기다릴 때 내가 3일 후에 올 건데 3일 동안 너희들은 옷을 빨고, 그렇지요. 옷을 빨고 깨끗하게 정결을 하고, 예, 부부간에도 같이 잠자리를 하지 말고 그리고 있다가 내가 나타나면 그때 너희들이 그 경계선에서 나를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이 말씀을 쭉 읽으면서요, 막 두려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 장엄한 하나님의 강림을 이들이 지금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까지만 해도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들었고, 모세가 얘기를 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알았었는데 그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겠다는 거예요. 직접 너희들에게 들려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겠다는 거예요. 와, 그때 얼마나 마음 가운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안 하잖아요. 그렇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러지 않잖아요. 왜 그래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담대함을 얻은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두려움이 떠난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을 확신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요, 옷을 빨으라 그랬어요. 이것은 옷을 빨은다는 것은요, 세마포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기도하라는 거죠. 어떤 기도요? 회개 기도하라는 거예요. 3일 동안을 회개하라는 거예요. 왜 3일 동안이죠? 예수님이 3일 동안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어요. 이 3일 동안은요, 완전히 회개해서 나를 죽이라는 거예요. 나의 모든 죄악성을 다 죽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완전히 죽으라는 거예요. 죽으면 다시 3일 만에 너희들을 부활시켜주겠다. 네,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부활의 주님이 나타났듯이 3일 후에 내가 너희 앞에 나타나서 너희들을 내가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언약을 하겠다, 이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해서 하나님이 계약서를 찍어주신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스스로 우리와 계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것이 인간의 본분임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율법의 규례와 모든 것들을 다 말씀하시고 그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룩한 백성의 첫걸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좌측으로나 우측으로나 생각하지 말고 오직 그 말씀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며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그랬어요. 그 얼마나 엄중하고 정말 웅장한 그 하나님께서 그 나타나실 때 나팔을 불었다 그랬어요. 이 나팔을 하나님이 직접 불었을까요? 하나님이 직접 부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천사들이 불었겠죠. 천사들이 쫙 하나님께서 오시니까 먼 곳에서부터 소리가 점점 점점 커졌다고 그랬어요. 나팔 소리가. 그 나팔 소리를 쫙 울려 퍼질 때 그때 와, 그때 마음 가운데 이 심령 가운데 오는 마음이 어땠을까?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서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새벽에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하셨죠. 예, 능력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진실한 자예요. 남의 것을 해하고 남의 것을 뺏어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진실한 자예요. 부정한 것을 취하지 않는 자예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능력 있는 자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능력 있는 자라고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일에 우리가 힘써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제 내일 말씀을 이제 주시죠. 십계명을 주시는데 오늘은 십계명을 받기 전에 하나님의 강림에 대해서, 하나님이 언약하시겠다는 강림에 대해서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승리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영원히 함께할 하나님이심을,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여호와 하나님, 그냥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는데 여호와자가 앞에 들어갔다는 건요, 스스로 행하실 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스스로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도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의 가는 모든 길을 내가 함께 갈 것이고, 내가 너를 제사장 나라의 제사장으로 삼아서 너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분을 바꾸는 일에 내가 너를 쓰겠다라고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가 먼저 거룩한 백성으로 신분이 바뀌었음을 깨달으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살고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과는 나는 신분이 다른 사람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더 어떻게 해요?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겠죠. 거룩하다는 건 구별됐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서 모세를 아론과 모세가 딱 가는 그 경계선, 예, 백성들이 서 있는 경계선, 이거를 딱 만드셨다는 거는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피곤하고 고나지만 함께 나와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승리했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우리와 언약을 이제 체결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도 함께 동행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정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아버지 보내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